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바른 발음과 표기, 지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운 변동이란 무엇인지 그 의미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음운이 놓이는 환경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을 이야기하는데요. 음운 변동은 두 가지 원인에 따라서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 발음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이고, 두 번째는 표현을 명료하게 하여서 뜻을 좀 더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국어의 음운 변동은 일반적으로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바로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 있습니다. 교체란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것을 말하며, 탈락이란 원래 있던 음운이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첨가는 없던 음운이 새로 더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축약이란 두 개의 음운이 합쳐져서 새로운 음운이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음운 변동이 일어나는 단어들이 있는데요. 이 가운데서 음운 변동의 결과가 표기에 반영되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으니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음운의 교체부터 함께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음운의 교체에는 먼저 비음화가 있습니다. 비음화란 무엇인지 먼저 그 개념을 볼 텐데요. 비음이 아닌 음운이 비음인 니은, 미음, 이응의 영향을 받아서 비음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을 바로 비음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체에는 유음화가 있는데요. 이 유음화란 무엇이냐면 니은이 앞이나 뒤에 오는 유음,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발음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네, 이와 같이 자세한 예시들이 있으니 이 부분들 꼭 시간 내셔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체에는 구개음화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바로 받침이 디귿이나 티읕인 형태소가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 네, 여러분 형식 형태소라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이 형식 형태소와 만나게 되면 각각 구개음인 지읒과 치읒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을 바로 구개음화라고 합니다. 네, 음운 변동에 대한 문제를 물을 때 음운 변동이 일어나는 구체적인 환경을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출제됩니다. 그러니 이러한 것들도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교체의 종류로 된소리 대기가 있습니다. 네, 된소리 대기란 무엇이냐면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현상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된소리 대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앞음절의 받침 기역, 디귿, 비읍 뒤에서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바로 된소리로 발음되는 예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어가 용언이 활용할, 활용할 때 어간의 받침 니은, 미음 뒤에서 어미의 자음이 된소리로 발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자어에서 한자어의 받침 리을 뒤에서 디귿, 시옷, 지읒이 된소리로 발음이 나는 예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된소리 대기 특징 세 가지 꼭 이 환경적 조건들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탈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모음 탈락이 나오고 있네요. 어떤 모음이 일정한 환경에서 탈락되어 발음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네, 주로 커서를 예를 들어본다면 여기서는 모음 의로 끝나는 어간이 모음 아나 어로 시작하는 어미와 결합했을 때 바로 어간의 모음인 의가 탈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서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 가서는 모음 아나 어로 끝나는 어간 뒤에 동일한 모음 아나 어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바로 어간의 동일한 모음 아나 어가 탈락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모음 탈락은 실제 표기에도 반영이 되니 이 부분 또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두음 법칙입니다.
네, 두음 법칙이란 무엇이냐면 한자어의 경우에 단어의 첫머리에서 일부 음운이 발음되는 것을 꺼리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리을이나 니을이 예를 든다면 이것과 이것이 바로 탈락이 되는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러한 것들이 리을과 니은이 탈락하고 이와 같이 발음이 되는 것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음 법칙 또한 표기에도 반영이 되니 잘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음 법칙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한자음이 단어의 첫머리에 쓰일 때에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량이나 자녀처럼 이렇게 두 번째 음절에 리을이나 니은이 들어가 있다고 해서 여기에 두음 법칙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니 잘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음운의 첨가입니다. 반모음 첨가인데요. 반모음 첨가란 무엇이냐면 예를 든다면 피어는 모음으로 끝나는 어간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하였습니다. 이때 모음끼리 충돌하는 것을 피하려고 반모음을 바로 첨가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바로 우리는 반모음 첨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어에 반모음 첨가가 되면 피여가 되는 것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음운의 축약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운의 축약에는 대표적인 것이 거센소리 대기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하얗게는 바로 하얗게로 발음을 하게 되죠. 이것은 왜 그렇냐면 바로 히읗과 예사소리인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만나 각각 거센 소리인 키읔, 티읕, 피읖, 치읒으로 발음되는 현상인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자음의 축약뿐만 아니라 모음의 축약 또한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되와 어가 만나서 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모음의 축약이니 이 부분 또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습활동을 보시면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었었는데요.
독도는 바로 거센 소리가 일어나서 독도로 발음이 되고, 안더라도도 바로 우리가 좀 전에 보았던 거센 소리 대기 현상이 일어나 않더라도로 발음이 되니 이 부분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측량은 바로 측량으로 발음이 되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비음화가 일어난 현상입니다. 그 다음 똑같이 에서는 바로 티귿이 모음 이와 결합하여서 구개음화가 일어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음운의 변동, 교체, 탈락, 첨가, 축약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문법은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각각의 개념을 예시들에 어떻게 적용하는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으니 꼭 다양한 예시들을 통해서 많은 연습을 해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한 것들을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을 바로 최다 빈출 유형에 따라 분류하여서 기출문제들을 이와 같이 만들었는데요. 네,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